안녕하세요, 이장호입니다. 네, 이제 성형수술은 보통 성장이 어느 정도 완료된 시점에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개 이제 윤곽수술, 골격을 다루는 수술 같은 경우에는 성인이 된 이후에 권유를 하게 되고요. 쌍꺼풀 같은 경우에는 사춘기 이후로 이제 수술을 하는 걸 권해드리는데, 보통 한 중학교 이 학년 정도 나이쯤 될 때 이제 성장 속도가 이제 개인차가 있고 이 차 성징이 시작된 이후를 기준으로 잡습니다. 글쎄요, 이게 사람들이 그런 말이 있잖아요. 역변이다, 뭐 정변이다 이런 말이 있는데, 사람마다 이제 어릴 때 얼굴이랑 이 차 성징을 거치면서 성장하고 나서의 얼굴이 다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훨씬 나아질 수 있는 가능성도 있고, 그래서 그게 이제 어느 정도 성장이 끝난 시점에 정확한 판단이 아마 가능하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되게 이제 알려져 있는 게 매몰법이라든지 부분절개법, 뭐 최소절개라고 하기도 하고요. 보편적으로 매몰이라고 하면 이제 단매듭 연속 봉합법이라 해가지고 실을 하나를 가지고 왕복을 해서 묶어 놓게 되면 쌍꺼풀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미세하게 이제 조금 절개를 해서 고정하는 봉합을 해서 이제 쌍꺼풀을 만드는 경우가 있고, 지방의 또 유무에 따라서 미세절개창을 통해서 지방을 좀 뽑아내면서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러니까 완전히 절개를 하지 않고 할 수 있는 다른 어떤 방법들을 대부분 포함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성형수술이란 게 일단은 어, 미학적으로 좀 보기 좋게 만드는 게 우선이 될 것 같고요. 기능적으로 문제가 있어서 하는 경우에는 어릴 때부터 이제 안검하수가 중증도 안검하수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이제 기능적인 개선을 위해서 안검하수 수술을 하면서 쌍꺼풀도 만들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쌍꺼풀을 한다고 해서 이게 기능적으로 문제가 생긴다, 물론 개인차나 있을 수는 있는데 과하게 수술하면은 모든 게 문제가 되겠죠. 기능적으로 심각한 후유증을 남기는 경우는 아직까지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게 이제 반드시 재수술을 한다는 그런 의미는 아닌 것 같고요. 보통 이제 성장기에 수술을 할 때는 되도록이면은 조직에 손상을 주지 않고 이제 안전한 방법을 택하는 쪽으로 이제 주로 가게 되는데, 그 매몰을 뭐 주위에서 한다든지 아니면 최소한의 절개만 해가지고 한다든지, 가끔씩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풀린다거나 하는 경우에 재수술을 하는 경우가 있지만, 성장기 중학교 때 수술을 해서 뭐 이십, 삼십 대까지 이제 잘 유지되는 분들도 있고요. 그렇지만 이제 나이가 들어서 노화가 진행이 되면서 처져서 하는 거는 누구나 그 시점은 올 수밖에 없습니다. 수술이란 게 어찌 보면 이제 몸에 이제 칼을 대는 행위인데, 단순히 이 감정적인 어떤 그런 걸로 해가지고 뭐 급하게 결정을 한다든지, 뭐 남들은 했는데 나는 아직 못해서 뭐 해야 되겠다든지 이런 어떤 것보다는 장기적으로 일단 보면서 신중하게 결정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그래서 미성년자 수술에서는 보호자의 동의가 꼭 필요하다고 봅니다.
성장기 때 이제 성형수술을 한다는 거는 어찌 보면 태어나서 처음으로 이제 몸에 칼을 대는 경우가 제일 많아요. 그걸 결정을 할 때 너무 섣불리 이제 주변의 어떤 말만 듣고 한다든지, 이게 섣부르게 이제 남들은 다 하니까 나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보다는 자기 얼굴을 평생 가지고 갈 수밖에 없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신중하게 결정을 하시고, 아, 부모님과도 충분히 상의를 한 다음에 방문하시는 게 아마 좋지 않을까 싶어요. 감사합니다.